아, 싫다고 했잖아요.
내릴까요?
됐어요.
미안해요. 당신이 오해할 만한 상황 만들었어요. 술자리 짧게 끝내려고 했는데 후배가 아이를 잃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슴이 아팠어요. 그래서 몇 잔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후배가 많이 취해서 집에 데려다주고 바로 나왔는데 정신을 차리고 보니 차에서 자고 있더라고요.
그게 말이 돼요? 당신이 그렇게 정신줄 놓고 차에서 잘 사람이에요?
나도 내가 왜 그랬나 모르겠어요. 어젠 정말 이상하게 많이 취했어요.
오늘도 만나서 좋았겠네요. 그렇게 취하게 만든 예쁜 대학 후배.
핸드폰 갖다 준 것뿐이에요. 이제 후배 만날 일 없어요. 필요한 일은 백 팀장한테 일임했어요. 내가 나설 것도 도와줄 것도 없어요. 당신이 이렇게 화가 나는데 내가 걔를 만나면 안 되지. 당신 남편인데. 나한테 의미 있는 사람은 세상에 단 한 명. 유현주뿐이에요. 나에 대한 믿음 깨트리는 일 절대 없어요. 사랑해요, 대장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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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 우리가 뭐 했는지 기억 안 나요?
기억 안 나요.
예, 오늘부터 나간 거로 했어요. 예, 너무 좋아요. 매일매일 동호도 보고 동호도 제가 오니까 좋아하더라고요.
아유, 그냥 동우 생각하면 잘 된 거죠. 동우 할머니는 싫어하시겠지만.
싫겠죠. 상전 하나 더 늘었으니까. 저 이제 옛날처럼 그렇게 당하지 않아요. 오늘도 저보고 존댓말 쓰라고 했어요.
아, 정말요? 아우, 잘하셨어요. 아, 저, 근데 해요?
에휴, 안 하고 자꾸 빼길래 제가 대파로 한 대 패주고 왔어요.
대파요? 아, 너무 그러지 마세요. <laughs>
아유, 그러지 말라고 그러시면서 왜 자꾸 웃으시는 거예요?
그러게요. 웃음이 나네요. <laughs>
중국 주재원?
응, 한번 신청해보려고. 중국 주재원 한번 갔다 와야 핵심으로 가거든. 출세 코스야.
되면 어떻게 되는데?
북경으로 가는 거지. 뭐 회사에서 집 얻어주니까 캔디도 데려갈 수도 있고 국제학교도 회사에서 학비도 지원해주고.
그럼 난 어떡하고?
당신도 같이 가면 되지.
회사는 그만두고? 자기만 생각해. 내 직장은 직장도 아니야?
골 아프다. 뭘 벌써 고민해. 되면 그때도 되는데 뭐. 응? 가자.
맞아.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아휴, 김칫국이다.
들어오세요. 여보, 우리 오늘 오랜만에 들어니? 갈까?
거든.
아이고, 아유.
시원하시죠, 할아버지?
어, 니들이 밤마다 주물러주니 잠도 잘 온다.
아, 할아버지, 수경이 이 주경민하고 결혼하기로 약속했대요.
응? 그래? 결혼한대?
예.
어, 그럼 나도 한번 그놈 만나봐야 되겠다.
할아버님은 아직 한 번도 못 보셨어요?
어, 난 아직 못 봤다. 그 뭐 기생 오래비처럼 반반하게 생겼다면서.
예. 근데 이제 저처럼 남자답고 늠름하게 생긴 타입은 아니에요.
에이, 우리 성태가 인물이지, 예배 닮아서.
에이, 인물하면 나죠. 인물값 하며 산다는 소리를 맨날 듣는데.
그럼 한번 집으로 데리고 와봐라.
예.
그래, 그래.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어, 어, 아이고 천천히 이놈아.
회장님, 저희 왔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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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버님 다녀왔어요.
어, 오자.
어디 편찮으신 데는 없으시죠?
아니야, 괜찮다. <laughs>
아니 근데 삼촌은 언제까지 회장님 회장님 그럴 거예요?
그러게요. 아버지인데.
아, 아, 괜찮다. 그 하루아침에 그게 되니? 천천히 하면 된다. 난 그냥 이렇게 든든하고 훌륭한 아들이 생긴 것만으로도 그냥 좋다.
당장 삼촌이라고 하라고 했으면서 진짜.
수경이가 그 주경민인가 그놈하고 결혼 안 된다. 그 그놈아 쓸만한 놈이니?
좋은 친구예요.
그 애송이 그 지 애비 회사 다 말아먹고 비리비리한데.
성장하고 있습니다. 잠재력은 있는 친구예요.
어, 네가 잘 가르치라. 응, 가르쳐서 앞으로 써먹어야지.
예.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오늘 제일 잘 주물었다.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어이구. 아.
부사장이랑 결혼하면 나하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작은 할아버지.
아이고, 족보가 꼬여도 아주 한참 꼬이네.
부사장님 아직 모르겠죠?
아마 모를 거예요. 내가 회장님 아들인 것도 모를 테니까.
김수경 씨도 얘기 안 했을까요?
했다면 주경민이 나한테 아는 체를 했겠지. 수경이도 부담될 만한 얘기라 안 한 것 같아요.
놀라겠네요. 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동우는 자나?
그새 풀어졌대. 아주 알콩달콩 인꼬야.
할아버지가 경민 씨 데려오라 그러셔?
어.
유현주가 할머니인 거 알면 기절할 텐데.
아, 그러니까 저것들을 빨리 이혼을 시켜야지 개운해지는데 진짜.
이번에 또 터지면 어떻게 될까?
사랑해요.
나도요.
아, 와인 갖고 올까요?
어.
오케이. 멋진 화해의 밤을 보내자고.
어? 알았어요.
<laughs> 갖고 올게요.
아.
그리고
짜잔. 여보, 여보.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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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걱정했잖아요. 집에 가요. 내가 다 설명할게요.
뭘 설명해요? 그 여자 집에 들어갔고 끌어안고 있었고 집에는 아침에서야 들어왔는데 뭘 더 설명할 거예요?
후배 집에 들어간 거 사실이에요. 몸을 가누지 못해서 바래다 주려고. 그것뿐이에요.
그것뿐이 아니잖아요.
사진은 그렇게 보일 수 있겠지만 후배랑 나 아무 관계 아니에요. 누가 무슨 의도로 그런 사진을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왜곡된 거라고. 과장된 거예요. 정말이에요. 제발 믿어줘요.
나도 믿고 싶어요.
여보.